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예, 참 너무 처참하네요, 증시가. 예, 그래서 조금 힘은 빠지는데 몸도 좀 안 좋았고 또 교육도 목금 다녀와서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게 지난주에 교육받는데 동기들이랑 즐겁게 예, 받는 부담 없는 교육이었는데 예, 계속해서 지금 교육받을 때가 아니다, 예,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주 목금에 단톡방에서도 그렇고 정말 예, 힘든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이었는데 하필 또 오늘 월요일에 네, 아침에 조금 예, 희망을 주더니만 결국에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아침에는 다시 좀 플러스로 오기도 했어요. 코스피, 코스닥이 양전하면서 삼성전자도 막 양전하면서 막 올라가길래 또 칠만 전자 찍나 하는 기대감을 줬는데 여지없이 기대감을 없애면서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하락 마감을 시켰습니다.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오늘 현대차, 하이트 진로 정도가 예, 플러스 마감을 했고 나머지 예, 마이너스, 오히려 지금 이제 식품주, 하이트 진로, 그리고 사조산업, 네, 이런 것들이 오히려 그냥 이런 하락장에는 버텨주는 것 같고 오히려 이렇게 좀 성장주들, 예, 한화솔루션, 씨에스윈드 이런 것들이 무너지고 있네요. 예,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고요. 삼성전자 오늘 아쉽게도 장중에 플러스를 찍었었는데 마무리는 마이너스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쉽고요. 그래도 좀 희망을 보는 거는 삼전이 마이너스가 크지 않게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어요. 육만 원 후반대에서 칠만 원 찍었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뭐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좀 버텨주고 있다. 그게 좀 의미가 있다 생각을 하고, 우리 또 한국은행에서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수요 확대, 내년 상반기에 재고조정 마무리, 이공이삼 국감에서 또 이런 얘기 나왔다고 하거든요. 반도체가 어쨌든 사 분기에 회복 국면을 진입한 다음에 내년에 회복세가 점차 확대될 것이다. 예, 이런 전망을 내놨다고 합니다. 일단은 한국은행이 내놓은 거니까 예, 조금 더 예, 신뢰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우리는 네, 희망회로가 필요한 사-, 상황이니까 일단은 삼성전자 그래도 버텨줬다는 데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뭐 나머지 종목들 계속 뭐 빠지던 대로 계속 똑같이 예, 빠져줬기 때문에 뭐 드릴 말씀이 뭐가 없고요. 계속해서 지금 뭐 빠지고 있습니다. 콘텐트리 중앙 예, 계속 빠졌기 때문에 오늘은 좀 덜 빠졌네요. 예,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늘은 양심상 좀 덜 빠져준 것 같고요. 콘텐트리 중앙은 네, 이럴 때 힘들 때는 보고서밖에 볼 게 없죠. 예, 보고서가 이제 두 개 나왔었는데 마지막 삼만 넘어가면 된다. 예, 마지막 삼만 넘어가면 된다. 그래서 지금 보면 방송의 본업은 영업이익 백육억으로 예, 괜찮아요. 흑자 전환 추정. 네, 그렇긴 한데 일단 자회사 쪽, 네, 미국 자회사 쪽의 할리우드 파업 여파로 적자 지속이 불가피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극장 쪽도 안 좋죠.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파업 종료에 좀 한층 가까워졌다. 그러니까 파업 종료가 남은 큰 산이라고 이렇게 좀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목표가는 만 육천 원으로 좀 하향됐고요. 다만 요 다음 보고서는 그래도 목표가가 이만 칠천 원으로 아마 기존의 목표가를 너무 높게 잡아놨기 때문에 이분도 예, 목표가를 만 원대로 낮추고 싶지만 또 낮추게 되면 자기가 그 전에 예측을 엉터리로 했다는 걸 인정하는 꼴이니까 이만 칠천 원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서는 착한 드라마, 나쁜 영화, 예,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극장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 그때 영화도 말씀드렸지만 범죄도시 쓰리 이후로 예, 계속 좀 나오는 영화들이 뭐 좀 안 좋았어요. 그쵸? 보스턴도 그렇고, 그죠? 예, 거미집도 그랬고, 아무튼 좀 다 컨텐츠는 잘 만드는 것 같은데 드라마 쪽 보시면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것들 많잖아요. 예, 닥터 차정숙, 재벌집 막내 아들, 힘센 여자 강남순, 뭐 엄청 많은데 아쉽게도 뭐가 잘 되면 뭐가 까먹고, 뭐가 잘 되면 뭐가 까먹고 계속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컨텐트리 중앙은 삼 분기 보고서 나오면은 좀 자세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을 했는데요. 가만 놓고 보시면은 이렇게 버텨주는 종목들이 있어요. 원익, 코엔텍 같은 거 정말 지긋지긋하지만 아무튼 주가가 버텨준다는 말이죠. 예, 그래서 아직도 마이너스가 그래도 한 자리 숫자로 예, 버텨주고 있다. 이런 것들이 또 성장주가 아닌 또 안정적인 배당을 주는 또 저성장주의 또 매력이 아닌가 싶은데요. 잘 버텨주고 있고, 원익은 예, 반도체 장비주임에도 불구하고 업황이 회복될 기미만 보이면 바로 치고 올라갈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코스피 계좌 삼성전자 삼바가 그래도, 그래도 빨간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오늘 다 팔아버리고 싶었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힘든 시기이긴 하지만 제가 주말에 공유드린 피비알 차트상 역사적 저점 수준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걸 좀 감안해서 대응하는 게 좀 합리적이겠다 생각을 하면서 좀 버텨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피비알 차트를 보시면 물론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 영 점 칠일까지도 코로나 때 빠졌으니까. 근데 코로나 때는 너무 좀 특이 케이스라고 보고, 그리고 여기서 한 영 점 팔삼 정도가 저점이라고 한다면 지금 아무튼 거의 역사적 저점 수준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도하는 건, 그러니까 종목 교체는 괜찮은데 어차피 다 내려와 있다 생각하면 더 빨리 오를 거 이걸로 교체하겠다, 그럼 괜찮은데 지금 그냥 다 손절해버리겠다, 이건 좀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에 일단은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 코스피 계좌도 요 정도인데 그래도 빨간불이 있다. 저에게는 빨간불이 두 개가 있다. 예, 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예, 전정밀절 챌린지 컨텐트리 중앙 넘어야 할 산이 넘어갈지 한번 아무튼 삼 분기 보고서 나오고 좀 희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힘들긴 한데 한번 과거를 돌아봤어요. 예, 예전에 이때부터 삼천삼백부터 미친 듯이 떨어졌던 그 일 년 반 정도 기간 동안 떨어져서 이천이백, 이천백까지 떨어졌었네요. 요렇게까지 갔던 이 시기도 우리가 예, 견뎌냈는데 지금 이천삼백오십칠, 예, 못 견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요 시기도 우리가 건-, 견뎠어요. 같이 온전히 두드려 맞으면서 우리 윤과장 주식티비에서 함께 요걸 <laughs> 견뎌냈단 말이에요. 삼천삼백에서 이천백 떨어질 때까지 그래도 배당받으면서 잘 버텼고 간간히 수익도 실현했고, 예, 그렇게 버텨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삼백 못 버틸 이유가 뭐가 있냐 하는 마음으로 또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은 진짜 인간적으로 반등 한번 나와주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